네, 8월 25일 새벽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며칠 동안 방송을 못했는데 감기 기운이 있어서 좀 열이 올라가지고 코로나 검사까지 했습니다. 근데 다행히 음성으로 나왔네요. 목소리가 이제 너무 작을라. 며칠 동안 또 반등을 했고, 그리고 제가 기존에 종목으로 말씀드렸던 성보화학이랑 메지온에 대해서 한번 살펴봄으로써 추세 매매에 대한 공부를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참 엉망이죠. 예, 일단 메지온을 보면은 메지온이 제가 이 정도 시점에서 방송을 올렸을 겁니다. 이 종목은 반등 시 매도를 해라. 그러니까 제가 이때 반등이라고 하면은 지금 여기 이제 이게 일봉 그래프인데 반등 정도라면은 이 정도 선에서 반등이 끝날 줄 알았습니다. 근데 무슨 재료가 있었나 보죠. 저는 이제 공부하느라고 그냥 메지온 종목을 올린 건데 하여튼 좋은 호재가 있었으니까 여기까지 올라갔겠죠. 물론 오늘은 많이 떨어졌네요. 오늘이 아니라 어제겠죠. 8월 24일. 그러니까 이거 완전히 뭐 이런 식이면은 13만 5천원짜리가 19만원까지 올라갔으면은 시세가 크게 났네요. 반등이지만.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게 추세매매에서 힘든 겁니다. 이 종목만 그런 게 아니라 또 성보화학에 대해서도 올린 영상이 있는데, 이때도 이 정도면은 요 정도 동그라미 정도면은 얼추 끝나지 않을까 조정이. 근데 밑에까지 쭉 빼버렸네요. 자, 이런 거를 이제 일봉상으로 보면은 빠졌는데 이걸 버텨야 되냐? 저는 개인적으로는 버팁니다. 이게 추세매매 힘든 점입니다. 이렇게 빠졌을 때 얼른 이걸 매도를 쳐야지 왜 이걸 버티느냐, 그리고 버티는 기준이 무엇이냐, 이런 것이 이제 추세 매매의 힘든 점입니다. 근데 여기를 극복해 나가야 추세 매매에서 성공할 수 있습니다. 야, 이런 걸 왜 버티냐 이러다가 크게 막 진짜 반띵 내는데, 이제 한번 왜 버텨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를 이제 보면은 성보화학의 주봉입니다. 주봉이고 여기 지금 이 파란 선 요것이 120주선입니다. 근데 120주선이고 돌파를 했고 아직 하락하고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 한 이 정도에서 4,640원 뭐 이 정도, 4,600원, 700원 여기서 버텨줄 줄 알았는데 이번에 쭉 밑으로 빼버렸죠. 그랬을 때 이거를 솔직히 쫓아가서 매도를 쳐버리면은 그냥 바닥에 파는 겁니다. 그러다가 이제 또 반등이 또 나왔네요. 근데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몰빵을 하고 버티면 심적으로 많이 힘든 겁니다. 그래서 종목을 거기에 대한 대비책으로 종목을 여러 종목 가져가라고 하는 이유가 이런 이유입니다. 이렇게도 있지만 여기서 버티고 위로 계속 가는 종목들은 따로 뭐 그때 쭉 말씀드렸죠. 뭐 이제 저기 보험주 쭉 말씀드렸죠. 보험주 같은 거 뭐 다시 한번 그냥 한번 안 보신 분들 있겠지만은 보험주 같은 종목들 빠졌지만은 여기서 그냥 지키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또 가는 겁니다. 계속 보험주 뭐 조정 나와봤자 여기서 하고 바로 갑니다. 자, 이제 메지온도 한번 이제 그렇게 대충 가는 게 있다라고 말씀 정도만 말씀을 드리고, 메지온 같은 경우도 반등이 나왔는데 그래도 매도를 쳐야 됩니다. 오늘 빠져서 해필 공교롭게도 오늘 빠지기 전에 어제 말씀을 드려야 제 말이 좀 더 신뢰를 가겠지만은, 그래봤자 반등이 원래 저는 뭐 16만원, 17만원 많이 나봤자 그 정도 선이라고 봤는데 뭐 20만원 딱 찍고서는 하락장악형이 나와버렸네요. 하지만 매도입니다. 이거는 왜 매도고 성보화학 같은 경우는 왜 계속 매수를 유지를 해야 되느냐. 이 주봉을 봐보십시오. 주봉 120주선 상승하고 있는데 20주선이 이제 하향 돌파했습니다. 그러니까 추세매매에서 이제 하락 추세로 접어들었다고 생각합니다. 계속 가면은 이거는 돌파하고 계속 가는 겁니다. 하지만 저라면은 일단은 매도하고 여기서 다시 조정을 줬을 때 그때 안착 이렇게 하고 여기로 빠졌다가 갔다가 다시 지지하는 모습 볼 때, 그러고 할 때 여기서 다시 하겠습니다. 일단은 매도입니다. 저라면은 이거는 120주선을 깼기 때문에 이건 반등으로 봅니다. 비록 좀 과하게 반등이 나왔다는 정도로, 그 정도로만 말을 하고 저라면은 매도입니다. 아직도 메지온은. 그리고 성보화학 같은 경우는 지금 하락하는 120주선이지만 이걸 돌리기 위해서 돌파하고 나서 눌리는 건데 많이 눌린 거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추세는 계속 상승 추세 아직 유지라고 보는 겁니다. 근데 긴장은 해야겠죠. 그리고 분할 매수 해야 되고 조금 종목 여러 종목 그래서 사라는 거고, 비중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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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뭐 제가 예를 들어 드리겠습니다. 삼성물산 이것도 자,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저희 이럴 때 2019년 11월 달 이럴 때 매수했습니다.
2019년 11월 이때 매수했습니다. 매수하고 조금 상승 나해서 수익이 나는가 싶더니 다시 일봉으로 보겠습니다. 지금 뭐 다 지나간 거 보면 뭐합니까? 이때 해서 수익이 나더니 급락해가지고 완전히 그냥 뭐 2020년 3월달 코로나 사태 때 완전히 뭐 바닥까지 이렇게 찍어버렸습니다. 그럼 이때 매도해야 될까요? 매도 아닙니다. 그것도 주봉으로 한번 볼게요. 자, 돌파를 하고 얘가 이제 턴하는 겁니다. 상승 방향으로. 그렇게 하고 났더니 결국에는 다 뚫고 추세대로 지금 쭉쭉 그냥 줄줄 흘러가잖아요. 그게 5만원짜리가 뭐 13만원, 12억까지 가는 겁니다. 팔려면은 지금 이때 팔아도 충분합니다. 바로 여기서 급히 쫓아가서 팝니까? 이게 바로 추세 매매입니다. 그러니까 이 추세라는 거는 가는 힘, 상승으로 방향을 돌렸으면 그 상승 추세에다가 몸을 맡기는 거고, 하락 추세는 하락 추세 매물을 맡기는 겁니다. 돌파하고 나서 반드시 눌림을 줍니다. 그 눌림에 겁나서 팔아버리면은 나중에 그게 이제 신고가 나고 할 때는 속이 쓰리는 겁니다. 이거 눌림목 줄 때 쫓아가서 파는 거는 추세 매매에서 가장 이때 겁나지요. 이때 55,000원 이럴 때 겁나지만 이때 쫓아서 팔면 결과적으로 완전히 뭐 닭 쫓던 개 모양이죠. 이때 쫓아가서 파는 거 아닙니다. 그리고 이렇게 쫓아가서 살고 이런 꼭대기 2월달 2020년 2월달처럼 쫓아가서 사는 것도 아닙니다. 추세매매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내가 이렇게 2020년 2월달처럼 쫓아가서 산 적이 있거나 또는 2020년 3월달처럼 쫓아가서 매도 친 적이 있거나 그거를 한번 반성해보는 시간을 가지고, 아, 그리고 성보화학이나 메지온도 지금 저 사람 완전히 틀린 얘기 하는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또 할 수 없는 거고, 추세 매매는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참고해서 성보화학이나 메지온 이런 내용 이런 식으로도 보는구나. 이거 무조건 100% 맞는 방법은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은 각자 맞는 단타를 치시는 분도 있고 중기를 하는 사람도 있고 저처럼 추세매매를 고집하는 사람도 있고, 그런데 그러니까 이거를 막 100% 이것이 정답이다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 아닙니다. 추세 매매는 이렇게 하는 거라고 하나의 제시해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괜찮다고 생각하니까 여러분들한테 추세 매매가 마음도 편하고 그러니까 권해드리는 겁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